안녕하세요. 발로뛰는 부동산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 발로뛰는 부동산에서는 어떤 얘기를 해주실 건가요?
예, 저희가 지난번부터 기획적으로 단독주택, 그 다음에 duplex house, 타운하우스를 말씀드렸는데요. 특히 이제 코로나19 시대의 홈오피스 이런 주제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저희가 살고 있는 운양동 라피아노 1차에 홈오피스 참 제대로 활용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저희 이웃이기도 하고요. 또 심지어 저희 발로뛰는 부동산 고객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부탁을 드려서 현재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생활을 하고 계신지, 라이프 스타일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많은 분들이 갈증을 느끼는 게 이런 홈오피스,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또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잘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라피아노 A타입은 지금 보신 저희 이 basement 공간과 그 다음에 위에 주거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아주 독특한 타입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본 모든 타운하우스 중에 홈오피스로서 가장 좋은 조건을 갖췄다고 보고 있는데요. 실제 그걸 활용하고 계신 분이 있어서 오늘 직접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홈오피스 사용해 보시니까 어떤 점이 좀 좋았는지, 그리고 집에 대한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써보니까 좋았던 점에 대해서 느낀 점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우선 재택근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강제가 되었는데요. 홈오피스 사용이 어떻게 보면 필수가 됐는데, 이 보통 저희가 생활하는 그 1층 공간과 그 지하 공간이 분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위에서 아이가 뛰어놀고 시끄럽게 해도 어느 정도 좀 독립성을 갖추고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돼 있다는 게 제일 좋았고요.
이런 재택근무 홈오피스로의 활용을 생각하기 이전에 이미 저희 이 집의 그 basement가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이 부분에 제일 매료돼서 이 라피아노 A타입을 선택을 하게 됐었고요. 그 홈오피스 공간 이외에도 보시다시피 이 지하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그 홈오피스 외에도 그 가족을 위한 어떻게 보면 좀 엔터테인먼트 공간도 따로 마련을 해놨고요. 아기를 일찍 재우고 이제 부부가 또 같이 술 한 잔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따로 마련해놓고 가끔씩 이제 홈오피스에서 이제 재택근무 하다가 좀 숨을 돌려야 될 필요가 있을 때에는 또 커피도 한 잔 이렇게 하면서 이 바깥에 하늘을 볼 수 있는 그 sunken garden으로 나가서 숨을 돌리는 그런 여유도 좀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제일 좋았네요.
네, 제가 알기로 저기 에스프레소 머신기에다가 좀 이따가 이제 카페라떼 한잔 해주실 텐데 한번 그런 부분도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하나 여쭤볼 건데, 라피아노 거주하고 계시면서 그 전에 아파트에 사셨잖아요. 가장 만족도가 컸던 부분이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있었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일단 집 밖으로 나가면 바로 땅을 마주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였고 또 가장 또 차별화되는 부분이었다고 생각하고요. 현관문을 열고 나가면 바로 내 차가 기다리고 있는 그것도 기동성 측면에서 매우 좀 편리했었던 부분이고, 그 거실에서 창만 열고 걸어 나가면 바로 이제 잔디밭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제일 차별화되면서 좋았던 부분 같습니다.
네, 저도 제가 촬영을 아까 했었는데 앞에 정원이 참 좋더라고요. 정원에서 누렸던 기억나는 추억, 그 다음에 이런 장면들 중에 저 자랑하고 싶은 거 한 세 가지 정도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따뜻한 여름에 이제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 그 작은 풀장을 만들어주고 거기서 물놀이를 시켜주면서 이제 저희 이제 부부는 따로 옆에 앉아서 마치 무슨 리조트 수영장에 와 있는 느낌으로 <laughs> 스낵도 같이 즐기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던 게 가장 기억에 남고요.
네. 네. 네.
또 지인들, 가족들 여러 초청해서 집에서 그 정원에서 이제 바베큐 파티를 열거나 그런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답답할 때 그냥 밖에 나가서 땅을 밟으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정말 좀 숨통이 트이는 그런 경험이었고요. 특히 이 코로나 시국에 더욱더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제 기억에도 여기 라피아노 이웃 문화가 참 좋았어요. 그래서 이 집 정원에서 바베큐 했던 저도 기억이 있습니다. 그 사진은 자료화면으로 분명히 또 나갈 거고요. 그리고 제 또 하나 주셨던 사진 중에 이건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인상적이었던 거. 요번에 눈이 많이 왔잖아요. 아마 이것도 곧 자료 사진에 들어갈 건데 그 올라프 그 눈사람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 직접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발로뛰는 부동산 TV에서 또 멋진 오늘 자료 화면들 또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